제가 공무원 생활을 했을 때보다 이상은 수익이 늘지 않았나라고 강릉 포남동에 탕화쿵푸 마라탕을 운영하고 있는 박상수라고 합니다. 마라탕을 제가 처음 먹어보고 나서 너무 맛있다라는 감정을 받았기 때문에 마라탕을 창업을 하게 된 계기가 <laughs> 마라탕은 우선적으로 재료들과 그 다음에 또 맵기의 단계 이런 것을 손님들 취향대로 원하는 대로 취향에 맞게 이렇게 고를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신선하기도 했고요. 요즘 세상에 사람들이 입맛이 다 각자 다 틀린데 그 입맛에 맞을 수 있게 재료들과 맵기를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결정 요소긴 합니다. 탕화쿵푸가 마라탕 브랜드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크기도 했고 제일 한국인 입맛에 가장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탕화쿵푸를 결정하게 됐던 것 같아요. 메커니즘과 커리큘럼이 잘 돼 있어서 교육 담당하시는 분이 정말 저희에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잘 알려주셨고 저희가 바로 창업을 해도 문제 없을 정도로 교육을 잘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. 담당 SV 분이 저희 오픈할 때 내려오셔가지고 카운터나 주방 쪽에서 이제 어려운 일들을 같이 도맡아 해주시면서 하루 종일 같이 저희랑 땀 흘리면서 열심히 도와주셨어요. 제가 처음에 판단했을 때는 10대 분들이 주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오픈하고 나니까 마라탕이 전국적으로 많이 알려져서 그런지 남녀노소 나이 불문하고 어르신들도 많이 찾아주시는 걸 제가 직접 경험을 했습니다. 저희 점포는 5대5 정도로 지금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제가 그 전에 공무원 생활을 했었는데 공무원 생활을 할 당시에는 더 열정적으로 일을 한다고 해서 보수가 그만큼 많이 따라주는 제도는 아니다 보니까 창업하고 나서 제가 열심히 하는 만큼 그에 따른 보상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다르다고 저는 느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공무원 생활을 했을 때보다 5배 이상은 수익이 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
탕화쿵푸에서 제공하는 소스가 정말 맛있기 때문에 누구나 조리해도 그 맛을 정확히 표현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 그에 따라서 손님들도 그 맛을 믿고 찾아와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본사를 믿고 창업을 하시는 걸 주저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 더 많은 사람들이 이 탕화쿵푸라는 브랜드를 찾아주신 다음에 마라탕 하면 탕화쿵푸 생각날 수 있게 제가 꼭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. <laughs>
여기 탕화쿵푸 마라탕 먹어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?
분모자가 쫄깃해서 맛있어요. 탕화쿵푸 화이팅!
저도 마라탕을 잘 처음 먹는 동생 때문에 이제 처음 먹게 돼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고 너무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. 또 서비스도 너무 맛있고. 그리고 제가 또 여기 와서 또 주방에서 같이 도와주고 또 깨끗한 주방 환경에서 음식을 만드니까 더 보람차게 느껴지고요. 음식들도 깨끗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가족이 먹어도 정말로 그냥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그런 탕화쿵푸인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
네.
탕화쿵푸 화이팅!